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 11월 16일 수요일 조정을 받는 듯하며 빠지는 듯하더니 아랫꼬리를 길게 남기고 지켜내면서 횡보를 해가는 모습입니다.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시기가 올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길게 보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그저 일종의 해프닝일 뿐이니 갑자기 급락이 나오지 않는 한은 괜찮을 듯합니다. 여전히 많이 빠져 있어 보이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NHN한국사이버결제 주봉을 보시면 20년도에 크게 상승했던 종목이 상승하기 전 가격까지 다시 돌아온 모습입니다. 올해 6월부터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60일선을 넘어 120일선을 만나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가격이 매물대가 가장 많습니다. 241선 1년간의 평균 매수가는 18,000원대이고 투자회사들의 목표 주가는 17,000원대입니다. 현재가 바닥이라 생각한다면 매물대가 쌓이는 만큼 차곡차곡 쌓아가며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241선을 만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황금에스티, 이 종목은 15일 어제 일자에 거래량이 몰리며 241선을 넘어가는 듯 하더니 윗꼬리를 남기고 마감하고 오늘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더니 위아래 꼬리를 남기고 음봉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현재 241선을 딱 만나고 있습니다. 매물대는 만원대가 가장 많습니다. 기업 현황을 보시면 EPS 1755원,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상승 중이고 특이한 점은 부채 비율이 매우 낮고 자본 유보율이 높습니다. 보통 자본 유보율이 높으면 배당을 잘 하지 않는 종목이 많은데 이 종목은 배당 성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전혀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9,000원을 넘어서 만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